있습니다. 정말로 굉장한 오면은 스트레스도 풀고 좋은 프로그램이니까 읍민 여러분께서도 주위에 홍보하셔가지고 앞으로도 우리 거창읍 주민자치위원회 노래교실이 잘 운영되도록 부탁드리고, 여러분 밝게 웃으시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사신다면 만병의 근원들이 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웃으시고 즐거운 인생 즐겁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자연과 더불어 숨쉬는 웰빙 도시 삼안의 거창읍민을 위해 온 힘을 쏟고 계시는 신영수 읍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거창읍장 신영수입니다. 먼저 오늘 이 발표회장을 가득 채워주신 읍민 여러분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가리 끝자락에서 오늘 네 번째로 갖는 거창읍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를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발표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특히 강석진 국회의원을 비롯해서 군의회 김향란 부의장님, 각 군의원님, 그리고 전직 우리 거창읍 주민자치위원장님, 그리고 읍의 각급 기관단체장님, 면장님, 각 읍면에서 오신 주민자치위원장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회 준비를 위해서 한 달 전부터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김병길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거창읍 주민자치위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지난 7월에 거창읍장으로 취임을 했습니다만은 제가 느낀 것은 거창읍 주민자치위원회가 해가 갈수록 날이 갈수록 발전해가고 있으면서 거창읍민들로부터 정말 뜨거운 사랑을 받는 가운데 발전해가고 있다는 걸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원래 특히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는 노래교실은 자리가 없어서 자리가 부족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고, 고고장구, 또 캘리그라피, 건강체조 어느 하나 빠짐없이 읍민들로부터 사랑을 받으면서 읍민들의 삶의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회를 계기로 해서 지금껏 여가 틈틈이 배웠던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하시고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기 발전의 기회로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서는 참가자분들에게 많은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시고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거창읍 주민자치위원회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년에는 김병길 위원장님과 의논해서 더 알차고 유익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여러분들 앞에 선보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거창, 함양, 합천, 산청, 서부경남 4개군의 국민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며 특히 오늘 저희들의 발표를 위해 기차 시간까지 늦추고 함께해 주신 강석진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잘 계셨습니까? 예, 정말 반가운 얼굴들이 오늘 많아서 저도 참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서울에는 국회가 열려 있어서 사실은 거의 매일 회의가 있는데 마침 제가 운 좋게도 지난주에 토요일 내려왔었는데 오늘은 국회 회의가 없었습니다. 제가 운이 좋아서 오늘 거창읍에 이렇게 좋은 발표를 주민자치 발표를 보게 됐습니다. 우리 김병길 우리 회장님, 자치위원님들 전부 애써서 좋은 준비를 해주셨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신영수 이장님, 읍장님 또 많은 분들 함께 하셨는데 우리 거창의 아마 품격을 보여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들어오면서 캘리그래피는 제가 전시된 걸 쭉 다 봤습니다. 봤고 또 프로그램을 보니까 각종 공연도 많이 있고 한데 우리 거창읍은 전국에서 군단위에서 다녀보면은 인구 4만 명이 되는 읍이 거의 없습니다. 2만 명 넘는 경우도 거의 없어요. 우리 인근군을 보자면 사계군을 보자면은 산청은 한 7,500명 정도 되고 함양이 한 7,000명, 합천은 만 2,000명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거의 전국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나 우리 거창은 이렇게 인구가 밀집되어 있고 도시가 뭐 의료, 문화시설 등등 모든 것들이 어느 정도 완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학교가 제대로 되어 있고 이렇게 갖춰진 읍은 사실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물론 여러 가지 활동도 많이 해야 되지만은 우리 거창군의 품격을 높이는 것, 여러분들께서 오늘 발표하시는 것들은 우리 거창의 문화를 계속해서 이어가게 만드는 것들이고 품격을 높이는 그런 일들입니다. 정말 제가 오늘 이렇게 프로그램을 한 두세 개는 보고 갈 건데요. 여러분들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고, 사실 우리 거창은 현재 전국적으로 인구가 많이 줄어들고 하지만은 인구가 줄어들지 않고 지금 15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수할 적의 인구와 지금 인구가 똑같습니다. 이것은 국민 모두가 합심하고 나름대로 단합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우리를 가까운 덕분입니다.
특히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농촌 지역은 유지하기가 아주 힘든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기반을 갖추고 그 지역에 여러 가지 조건들을 갖추게 되면은 도리어 이제는 그쪽으로 모이게 되는 그렇게 되는 상황이 이제 오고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거창이 아주 업이 중심이 되어서 확실하게 이 서부 경남에서는 중심 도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이 한창 서울에서 이제 의회에서 심의 중인데 국회에서 거창의 중요한 일들은 우리 여기 구인모 군수님과 의장님, 군의원님들 충분히 소통하면서 내년도 우리 거창의 중요한 역점 사업들은 차근차근 진행할 수 있도록 모든 예산을 거의 다 확보를 했고, 특히 거창군에 있는 공모 사업들이 많이 되고 한 것은 국민들이 적극적인 성원과 군수님, 의원님, 도의원님들 이렇게 계신 또 거창의 지도자분들께서 다 힘 합심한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년도에는 확실하게 거창이 이제 7천억 시대를, 예산 7천억 시대를 넘어가는 그런 시대를 열 것 같습니다. 우리 다 함께 힘을 잘 합쳐서 거창을 품격 있는 도시로 만들어가면서 전국에서 최고로 한번 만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공연 잘 하시고 아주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6만 거창 국민의 대변인 군의회 김향란 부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김향란 부회장님께서 시간이 많이 가신다고 양해를 구하네요. 네, 다음은 거창군 주민자치협의회 회장님이신 임종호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